여야 간 협치가 안 되는 것은 야당을 무시하고 독치를 하겠다는 것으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개원사는 미사여구에 불과합니다.
울산시의회 황세영 의장이 시의회 개원 이후 처음으로 경호권을 요청했습니다. 대규모 시위 세력 때문에 안전이 우려된다는 게 이유인데 시의회 앞에서 항의 집회를 벌인 사람은 20명에 불과했습니다.
후반기 원구성 과정에서 시의회나 각 구군의회 모두 여야 간의 대립이 굉장히 좀 격했습니다. 등 의정 활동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여야 간의 협치 또 합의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실 생각이신가요?
네, 집행부를 감시하고 견제하는 데 있어서 여야가 따로 있을 수는 없습니다. 잘못한 것은 따끔하게 질책하고 잘한 것은 칭찬하는 성숙한 의정활동을 펼쳐나갈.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대다수가 초선 의원이지만 개개인의 역량에서는 차이가 났습니다. 이시우, 윤덕권, 김시현 의원을 포함해 조례안 발의 0건, 서면 질문 0건인 의원만 8
안 돼! 후반부터 다소 민감한 내용들이 언급될 것 같습니다. 통합당의 천기옥 의원이 지자체장들의 사무실 문제를 짚고 가는 것 같은데 이 내용이 고 박원순 전 서울시장과 관련이 있는 건가요?
네, 천 의원은 고 박원순 전 서울시장을 언급하면서 지자체장의 사무실에 침실 공간이 있는 문제를 울산의 상황과 연계해서 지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교육위원회 천기옥 의원입니다. 지난 10일 오전 0시쯤 북악산에서 박원순 시장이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그 이후 박 시장의 전 비서가 성추행을 당했다고 고소장을 접수한 사실이 알려지며 사회적으로 큰 물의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자체장의 사무실에 침실 공간이 있고 집무실 침실 공간에서의 부적절한 행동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은 어느 누구도 예측할 수 없었던 사실이라 시민들의 충격은 더 큽니다. 특히 성희롱이 범죄임을 처음으로 세상에 알린 시민운동가가 인권 변호사 출신이었던 박원순 시장이 이와 같은 사건에 연루되었다는 것에 국민들은 심리적 허탈감과 배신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안희정 전 충남지사와 오거돈 전 부시장님의 성범죄 사건 이후 성인지 교육이 강화되어 공무원이라며 모두 해당 교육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성범죄 사건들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정작 선출직 기관장들은 성인지 교육을 받았는지, 교육 후 실제로 성인지 감수성이 높아졌는지 한 번 더 짚어봐야 할 것입니다. 서울시장은 점심시간 이후 휴식과 오침을 하기 위해 침대를 두는 등 사적 공간을 청사 내에 운영하여 왔다고 언론에서 보도합니다.
울산은 산업 현장에서 땀 흘리고 있는 분들은 상상조차 못할 일입니다. 세월이 바뀌면 의식도 바뀌어야 하는데 아직도 곤대 기관장이 존재한다는 사실에 충격적입니다. 울산도 각 기관의 감사실에서 사무실 내 침대가 있는지 또 사적 공간이 존재하는지 전수조사를 실시하고 결과를 공개할 용의는 없으십니까? 울산 시민들은 공정한 사회, 정의로운 사회, 소통과 공감하는 사회, 배려하는 사회가 추구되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서민들을 위한다며 늘 공정과 정의, 평등과 배려를 주장해왔습니다. 그런데 막상 정권을 잡고 나니 말과 행동이 다르다는 것에 많은 시민분들이 실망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 이후 성추행에 엮인 기관장이 얼마나 많습니까? 시민들은 공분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대통령은 국민에게 사과의 말 한마디도 없습니다. 이대로 넘어갈 것인지 참으로 통탄할 지경입니다. 울산시장도 울산교육감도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변화하는 사회, 투명한 공개 행정으로 시민들의 우려를 미연에 방지해야 할 것입니다. 예산은 국민의 혈세입니다. 코로나 위기 가운데 울산 시민들께서 열심히 일해서 내는 혈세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국민 혈세를 아껴 쓰고 또 아껴 써야 합니다. 관계부서에서는 예산이 부족하다고 하는데 송철호 시장 취임 후 2018년에는 지방채를 700억 원을 발행하였으며 2019년 600억 원, 2020년 700억 원 등 현재까지 2천억 원의 지방채를 발행하였습니다. 예산을 투입하여 보여주기식 선심성 정책으로 직무수행평가 만영 꼴찌를 탈피해보고자 하는 얄팍한 생각은 정작 시민들을 위해 꼭 필요한 곳에 사용해야 할 예산이 부족해지는 문제를 야기할 뿐입니다. 약자가 권력에 짓눌려 목소리를 낼 수 없는 사회를 시민들은 바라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시민을 섬기는 정치를 하는 정치인을 바랄 뿐입니다. 기관장들은 과연 시민을 진정으로 섬기는가? 다음 선거 재선을 위한 선심성 정책만 내는 건 아닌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당부드립니다. 특권 의식을 모두 버리고 시민들께 다가가 주십시오. 이상으로 5분 자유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